파블로 피카소 그림을 파괴한 천재, 예술의 역사를 새로 쓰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세기 최고의 화가이자 모든 예술가들의 우상이 된 파블로 피카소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는 어떻게 어린 시절부터 천재성을 인정받고 끝없는 변신을 통해 현대 미술의 모든 것을 창조했을까요? 그의 극적인 삶의 전환점과 흥미로운 에피소드, 그리고 그를 둘러싼 충격적인 논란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파블로 피카소는 1881년 스페인의 말라가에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화가이자 미술교사였고 피카소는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그의 아버지는 나는 너에게서 더 이상 가르칠 것이 없다고 말하며 자신의 모든 화구와 붓을 피카소에게 넘겼다. 피카소는 14세의 나이에 바르셀로나 미술학교에 입학했고 다른 학생들이 몇 주에 걸쳐 그리는 그림을 단 하루 만에 완성하는 천재성을 보여주었다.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은 파리 정착과 청색 시대이다. 1900년 그는 예술의 중심지인 파리로 떠났다. 파리는 그에게 기회와 함께 극심한 가난을 안겨주었다. 그는 가난과 외로움 속에서 청색 시대를 시작했다. 이 시기의 그림들은 주로 푸른색과 녹색을 사용하여 가난한 사람들의 고통과 슬픔을 표현했다. 그의 작품 늙은 기타 연주자는 고흐의 영향을 받아 인간의 고독과 슬픔을 완벽하게 묘사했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고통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그의 삶은 영광뿐만 아니라 여성 편력이라는 비난을 받기도 한다. 그는 평생 동안 여러 명의 여성과 관계를 맺었고 그들을 자신의 뮤즈로 삼았다. 하지만 그는 여성들에게 헌신하기보다는 그들을 자신의 예술을 위한 도구로 사용했다. 그의 연인이었던 프랑수아즈 질로는 피카소는 여성을 신처럼 숭배하거나 발닦개처럼 취급했다고 말했다. 그는 여성들을 버리고 그들의 상처를 자신의 그림에 담았다. 이처럼 그는 위대한 화가였지만 동시에 여성을 착취한 나쁜 남자였다. 또 다른 충격적인 일화는 그의 입체파에 대한 것이다. 그는 1907년 아프리카 조각에서 영감을 받아 아비뇽의 아가씨들이라는 충격적인 작품을 그렸다. 이 작품은 전통적인 회화의 규칙을 완전히 파괴했다. 그는 사람들의 얼굴을 입체적으로 해체하고 재구성했다. 이 작품은 당시 미술계에 큰 충격을 주었고 사람들은 그를 미친 사람이라고 비난했다. 하지만 이 작품은 훗날 큐비즘 입체파의 시작을 알리는 기념비적인 작품이 되었다. 그는 제2차 세계대전 중 자신의 예술적 신념을 보여주었다. 1937년 스페인 내전 중 독일군이 스페인의 작은 도시 게르니카를 무자비하게 폭격했다. 피카소는 이 소식을 듣고 격분하여 게르니카라는 거대한 벽화를 그렸다. 이 작품은 폭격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강렬하게 흑백의 색채로 표현했다. 이 작품은 전쟁의 비극을 고발하는 가장 위대한 반전 예술 작품으로 꼽힌다. 이처럼 그는 자신의 예술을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 도구로 사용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스타일을 바꾸었다. 청색 시대와 장미 시대를 거쳐 입체파와 초현실주의를 창조했다.
그는 나는 더 이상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다만 발견할 뿐이다라고 말하며 자신의 예술적 진보를 멈추지 않았다. 그는 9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 그림을 그렸다. 피카소는 한 인간의 끊임없는 도전이 어떻게 예술의 역사를 새로 쓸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그의 삶은 천재성과 광기, 사랑과 배신이 어떻게 공존하는지를 보여주는 복합적인 드라마였다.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창조는 파괴에서 시작된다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한다.